엘피지 SUV 우리나라에서 몇 대 있나요? 뭐 정말 많은 차종이 있었죠. 레조부터 올란도, 뭐 지금 비싼 거는 스포티지까지도 신형 모델이 에스유브이로 나옵니다. 그렇지만요 여러분들, 정말 가성비로 평가받는 큐엠식스 엘피지가 있습니다. 스포티지 엘피지 사기에는 삼천만 원 줘야 되는데 중고차로도요. 올란도 사자니 한 칠백만 원 할 거고, 근데 금액 조금만 더 보태고 큐엠식스, 즉 더 뉴 큐엠식스 엘피지로 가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건 뭐 추천드리는 걸 떠나서 많은 분들이 이걸 고르시긴 하죠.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더뉴 큐엠식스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가끔 이렇게 전화가 와요. 아, 나는 더뉴 큐엠식스 말고 구형 큐엠식스 엘피지 찾아줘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이거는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갈게요. 구형 큐엠식스에서는 엘피지 모델이 없었습니다. 정확하게 더뉴 큐엠식스부터 엘피지 모델이 나왔어요. 구형 큐엠식스랑 더뉴 큐엠식스의 차이점이 뭔데 라고 하실 분들이 있는데, 전면부 보시면은 앞쪽에 크롬이 이렇게 쭉 일자로 가 있는 모델이라면은 더뉴 큐엠식스라는 거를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더뉴 큐엠식스 이 점 영 엘피지 모델로 준비했고요. 등급은 또 엘이 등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가 약 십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달렸고요. 연형도 좋아요. 이십 년 시월 등록 이십일 년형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성능 기록부 보여주시면은 휀다랑 도어 교환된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 하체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저는 이 십만 킬로미터 탄 더뉴 큐엠식스 엘피지 모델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천삼백구십만 원에 전달 드리려고 합니다. 자, 금액적으로는 메리트가 있는 게 확실합니다. 여기는 짚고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위에 보시면은 가로바가 두 개가 설치가 되어져 있죠. 어, 캠핑 다니시는 분들은 위에다가 루프 캐리어만 얹으셔도 될 것 같고요. 루프 캐리어뿐만 아니라 루프 백도 있고 뭐 많은 걸 얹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저게 필요가 없다, 중고나라에서 한 사십만 원 정도에 팔리더라고요. 필요 없으시면은 저런 거 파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를 조금 더 싸게 산 느낌이 들지 않을까 싶고요. 아니면 뭐 지금 이대로 달고 다니신 것도 외관상 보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용도 이력이 일단은 없습니다. 렌트카로 타던 차량이 아니에요. 전차주가 신차 딱 뽑고 혼자서만 운전했던 일 인 신조 차량으로 준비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앞쪽부터 한번 보시죠.
일단은 큐엠식스, 이 더 뉴 큐엠식스가 와도 헤드라이트가 전작이 너무나 이뻤던 나머지 변경된 부분이 없습니다. 다만 변경이 됐다면 요 그릴 부분과 범퍼 하단에 크롬 라인들이 많이 변경이 됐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라이트는 여전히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전면부 보시면은 전방 감지기는 물론 이 차량이 엘이 등급이다 보니까 요런 측방 감지기까지도 포함이 됐어요. 그래서 요 르노 차량들의 또 장점이자 어, 단점은 아니죠. 앞쪽에 세 개의 감지기, 뒤쪽에 세 개의 감지기, 양옆에도 네 개씩 있어서 총 열네 개의 감지기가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감지기가 많으면 around view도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 어차피 가까워지면 감지를 다 해주니까요. 타이어도 좋습니다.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은 끝쪽에 정말 아쉬운 스크래치, 타이어 상태도 너무 괜찮고요. 요런 솜털 남아있는 부분들도 멋있네요. 이렇게 휠 컨디션도 좋고요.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봤을 때 제가 교환됐다는 부위가 휀다랑 도어인데 색깔 차이 거진 없고요. 소리 나는 부분 있나 한번 들어볼까요? 완벽하게 잘 수리가 됐습니다. 왜냐면은 얘는 외판이기 때문에 볼트 체결식 부품이에요. 그러니까 뭐 찌그러지거나 아니면 뭐 스크래치가 간 부분을 볼트 풀어서 빼고 새 거를 꽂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중고차법에선 단순 무사고라고 부르고 있죠. 자, 이렇게 가로바를 설치함으로써 이런 식으로 요 끝쪽에 살짝살짝 오염 남아있는 거는 감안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 휠 컨디션, 준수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있고요. 요게 낮은 엘피지 모델 아니면은 더 뉴 큐엠식스가 이천십팔 년인가 십구 년부터 나왔다. 십구 년부터 나왔는데 십구 년 더 뉴 큐엠식스 나왔을 때 처음에는 A 등급에는 전동 트렁크를 안 넣어줬어요. 얘가 지금 십구 년부터 나온 차량이지만 얘는 이십일 년형 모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엘이 등급에도 전동 트렁크를 넣어주더라고요. 자, 안쪽에 보시면은 확실히 일 인 신조 차량답게 전차주가 이런 매트까지도 설치해 놨고요. 요 아래쪽으로는 엘피지 도넛 가스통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는 엘피지 가스통이 원래 있어야 되는데 안 보이잖아요. 이게 미관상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참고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 쪽 측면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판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준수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크게 보여지는 스크래치 없이 외판 점수는 정말 만점 가까이 주고 싶네요. 그리고 제가 큐엠식스를 이렇게 판매하면서 한 번도 시트로 욕먹어본 적이 없어요. 얘는 시트가 이십만 킬로미터 달린 차량들도 요렇게 빳빳합니다. 진짜로. 이게 주름도 안 지고 해지지도 않더라고요. 신기해요. 이 열의 열선 시트는 저기 armrest 쪽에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야, 이 열에 그냥 사람들이 안 타서 그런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운전석 보면 답이 나오겠죠. 봐봐요. 십만 킬로미터 이상을 달린 차량인데도 시트 컨디션이 정말 빳빳해갖고 상태 너무나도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타보시죠.
자, 이렇게 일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스마트키는 이렇게 카드 형식으로 생긴 거 체크가 되고 있고요. 자, 현재 주행거리는 십만 팔천 킬로미터, 그러니까 십만 킬로미터가 넘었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에 실내등 잘 들어오고 있고 천장 컨디션도 전반적으로는 준수합니다. 자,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어요. 뒤쪽에 보시면은 블랙박스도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앞에 뒤에 이 채널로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대시보드 컨디션도 전반적으로 준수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여, 처음에 이거 탔을 때 이게 뭐야 라고 했는데 이 신차 때 S링크 투 옵션을 넣으면 요거를 붙여줘요. 근데 요거에 아직도 안 떼놨어. 요게 그대로 있다. 새로 구입하시는 분은 이제 떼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S링크 아래로 보시면 풀오토 공조기 컨트롤러 있고요. 일 열에도 역시나 열선 시트가 포함이 됩니다. 이거 핸들 열선 아니에요. 주차 파킹 어시스트입니다. 핸들 열선은요, 여러분들 이 뒤쪽으로 들어가요. 이쪽에 불 켜지는 거 보이시죠? 요거랑 오른쪽에 뭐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있다. 이쪽에 넓은 수납 공간이 있고요. 기어봉 뒤쪽으로 전자 파킹, speed limit cruise control, 이렇게 컵 홀더 공간 포함됩니다. Armrest 공간 요 정도 공간 차지를 하고 있고요. 핸들 보여주시면 핸들도 전반적으로 좋은 컨디션에 크루즈 컨트롤, 뭐 speed limit, 핸즈프리 기능, 뒤쪽으로는 이제 오디오 컨트롤러가 포함이 되고 있죠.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요 감지기 자세히 보시면은 앞에 세 개, 뒤에 세 개, 양옆에 네 개씩 있어요. 그래서 차 전체를 감싸주는 거기 때문에 크다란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일단 엘피지 차량이다 보니까 지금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인데도 디젤과는 틀리게 확실히 잔진동 하나 없고요. 오히려 엘피지 차량들이 휘발유보다 더 조용한 거 아시죠? 그러다 보니까 정말 엔진 상태 좋은 것처럼 아무 느낌 없이. 미션도 한번 볼까요? 후진, N, 드라이브. 미션 충격도 없어요. 그러니까 엔진 미션 상태 다 전부 다 양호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었네요. 나가보시죠. 자, 이렇게 저랑 같이 더뉴 큐엠식스 엘피지 모델 보셨는데요. 천삼백만 원대의 엘피지 모델이 나왔어요. 구형 큐엠식스도 이렇게 키로수 낮으면은 천만 원대 초반 하거든요. 엘피지입니다. 그리고 용도 이력이 없어요. 옵션도 좋았고요. 저 가로바까지도 같이 드리도록 할게요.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